그러면 가격, 종래 가격은 백 원, 인상된 분이 바로 가격 변동분이라는 얘기입니다. 십 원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수요량 변화율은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? 그러면 종래 수요량분의 뭐가 된다? 바로 수요량 변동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계산하는 게 바로 수요 곡선의 가격 탄력성이에요. 그러면 소득 탄력성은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? 뭐의 변화율분의 바로 소득의 변화율분의 뭐의 수요량의 변화율 따지면 되죠. 대체재의 가격 탄력성은 뭐다? 이걸 굳이 뭐 쓸 필요 있습니까? 대체재의 가격 변화율분의 뭐 수요량 변화율을 따지면 된다는 말입니다. 아주 쉬우니까 굳이 여기선 설명 안 드려도 되죠. 네, 근데 자 여기서 여러분이 그래서 가격 탄력성을 제대로 계산한 방법만 아시면 된단 말입니다. 근데 요거는 그대로 설명하시면 잘 모르니까 그래프를 반드시 그려가면서 여러분이 따져봐야 돼요. 이 탄력성, 탄력